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어, 저는 일 학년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오주영 교사라고 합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개학이 연기되고 시간이 지체되면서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개학이 되고 있지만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공부에 도움이 되는 것이 어, 교사의 한 역할이라 믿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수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음, 어, 일단은 일 학년 국어는 어, 일 단원부터 나갈 예정인데요. 어, 십사 페이지의 서정갈래부터 시작해서 아마 진도가 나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문학이라는 이름의 나무에서 어, 서정갈래의 첫 작품인 어, 첫사랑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이렇게 어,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 어, 피피티로 할 수도 있고 얼굴을 보고 영상으로 어, 수업하는 내용도 찍어 올리겠지만 어, 진짜 공부하는 방법, 어, 여러분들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아야만이 여러분들이 진짜 실력을 키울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어, 오주영 선생님이 어떻게 공부했었고 또는 어떻게 정리해 갔는지를 함께 보면서 수업하다 보면 어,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런 방식의 수업을 한번 준비해 보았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필기하고 이렇게 정리하는 습관을 한번 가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어, 선생님 수업에는 항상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뭐냐면 가장 먼저는 삼색 펜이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으로는 어, 먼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연필, 필기도구, 어, 그리고 지울 수 있는 지우개, 그리고 어, 여러 가지 형광펜들이 필요해요. 빨간색과 파란색이 항상 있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형광펜들이 있으면 좋겠죠. 도구는 항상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이 어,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어, 자도 있었으면 좋겠죠. 이런 필기도구들을 가지고 선생님 수업에 함께하면 좋겠는데요. 네, 오늘 이제 첫사랑이라는 작품으로 한번 어떻게 자기주도 학습하고 정리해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어, 시라고 하면 어, 보통은 어, 감정의 문학입니다. 어, 오늘 제목의 첫사랑과 같이 사랑에 대한 주제는 노래로도 그렇고 어, 시로도 그렇고 소설로도 그렇고 영화로도 그렇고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이 사랑을 경험했던 경험이나 여러분들이 보았던 드라마, 노래, 영화 등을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함께 나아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서정갈래는 음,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공부하는 방법이 뭐냐면 어, 제목을 집중해야 한다는 건데요.
제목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름을 아무 생각 없이 막 짓진 않잖아요. 제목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제목은 사람의 이름과 같이 대표성을 띠고요. 그리고 핵심 소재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문제를 푸는 힌트가 되는 내용을 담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 선생님은 어, 작품을 풀 때, 문제를 풀 때 어, 제목을 꼭 봅니다. 어, 여러분들도 앞으로 제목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제목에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작품을 이해하면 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이거보다 먼저 어, 저는 항상 어, 교과서도 공부하기 전에 학습활동을 먼저 봐요. 왜 학습활동을 먼저 보냐면 학습활동에 중요한 게 뭔지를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할 때 어, 학습활동을 먼저 봤으면 좋겠습니다. 학습활동을 먼저 볼게요. 십육, 십칠 페이지에 있는 학습활동인데요. 여러분들, 이 학습활동을 읽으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시상 전개 과정을 정리하고 그에 따른 시적 화자의 정서를 파악해보자. 이것을 학습활동에 넣은 이유가 있겠죠. 학습활동에 넣은 이유가 뭘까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상 전개 과정과 그에 따른 시적 정서를 파악해보자. 이 말은 여러분들 첫사랑이라는 작품을 볼 때 뭐에 집중하라는 얘기냐면 시상 전개와 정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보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은 어, 여러분들의 실력이 초보부터 고수까지 있다고 믿고 초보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혹시 시상전개라는 단어를 모르거나 정서라는 단어의 뜻을 모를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 모르는 단어들을 여러분들 옆에 과외 선생님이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검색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모르는 어휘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지금 우리는 학습 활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학습 활동을 통해서 작품에서 뭐에 집중해야 될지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니까요. 일단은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일 번, 눈의 행위와 그 결과를 중심으로 시상을 파악할 때 빈칸에 들어갈 시어를 찾아 적어봅시다 라는 건데, 여기에 나오는 단어가 눈과 눈꽃과 봄꽃이에요. 여러분, 이 단어들이 시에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시에 대한 시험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일 거예요. 이걸 보고 아, 앞으로 작품을 읽을 때 이 단어들을 느끼려고 하고 찾으려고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거는 처음에는 알 수 없을 거겠지만 그래도 알려드릴게요. 어, 교사가 되니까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럼 같은 꽃인데 눈꽃과 봄꽃은 무슨 차이일까? 같은 꽃인데 눈꽃과 봄꽃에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차이가 뭘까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 이 정도로 파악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작품을 볼 때 눈과 눈꽃과 봄꽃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연의 변화를 바라보는 화자의 정서가 드러난 시구를 찾아보고 그 정서가 무엇일지 추측해보자. 아, 시험 문제 중요한 단어들이 나오네요. 자연의 변화라는 단어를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연이 변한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벌써 일 번, 일 다시 일 번 문제에서도 느낄 수 있죠, 여러분. 여러분, 눈꽃과 봄꽃에서 알 수 있잖아요. 눈꽃은 눈이 있다는 거니까 겨울을 의미하겠고요. 봄꽃은 봄이 됐다는 걸 의미하겠죠. 이런 자연의 변화, 즉 계절의 변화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소재가 자연과 관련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아직 우리는 작품을 보지 않았어요. 작품 볼 때 이런 것들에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이 번 문제, 서정갈래의 특징과 구성 요소의 바탕으로 이 시를 감상하자. 서정갈래라는 게 뭔지 배우고 싶은 거죠. 근데 중요한 힌트가 있어요. 이 시의 이연을 낭송해보고 운율이 느껴지는 이유를 알아보자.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이 시에서 운율이 느껴질 텐데요. 여러분 이 운율이 어디에 나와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연을 자세히 봐야겠죠. 자세히. 그리고 운율이 뭔지 모르는 사람은 또 검색하여 정리해야 되겠죠. 그죠? 다음 시구에서 떠오르는 심상과 그 표현을 분석해보자. 그럼 이 시구는 중요한 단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습활동에 왜 이 단어를 넣겠어요? 여러분 바보가 아닌 이상 왜 이 단어를 넣겠어요? 중요한 단어니까요. 그쵸? 작품을 볼 때 이 단어들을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볼게요. 여러분 남분분 남분분 뭔지 모르겠죠? 어? 남분분 남분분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넘어가도 좋아요. 어, 뭐 그러면 아니면 반복되었다는 건 느낄 수 있으면 좋겠죠. 바람 한 자리 보면 휙 날아갈 사랑.
아, 휙 날아간다. 심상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것도 모르면 검색하셔야겠죠. 어, 그리고 햇솜과 같은 마음. 햇솜과 같은이라는 말은 어, 여러분들이 기본 상식에 따라 다르겠지만 직유법이 쓰였다. 즉 비유적 표현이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햇솜이 뭔지 알아야겠죠. 뭐 신선한 솜, 뭐 갓 만든 솜 이런 의미겠죠. 이런 것들 봤을 때 이 단어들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삼 번으로 가볼까요? 첫사랑이라는 제목을 고려했을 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 제목은 여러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제목이 중요하니까 계속 첫사랑 첫사랑 하는 거잖아요. 이 시어에 함축된 의미가 뭘지를 추측해보고 그 내용과 짝을 비교해보자. 어, 그럼 여러분 앞으로 보게 될 이 황홀이라는 단어와 아름다운 상처라는 단어가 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첫사랑과 관련된 어떤 느낌과 어휘를 가지고 있다는 거겠죠. 그럼 황홀하다가 뭐죠? 어떤 절정, 어떤 짜릿한 느낌, 아주 고조된 느낌을 의미하죠. 아름다운 상처. 근데 여기서 벌써 여러분들 기본적인 실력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상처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안 좋은 거잖아요. 상처는 고통을 주기도 하고 아픔을 주기도 하잖아요. 근데 아름답다. 어? 이 두 단어가 같이 쓰였다. 이게 뭔지 나중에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황홀에 집중하고 아름다운 상처에 집중해서 이 시를 이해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서정갈래의 내용, 형식, 표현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공부하는 기본 노하우입니다. 문학작품을 공부할 때 요, 특히 여러분 서정갈래를 공부할 때는 이 세 가지를 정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첫사랑이라는 시를 예를 들어 서정갈래 구성 요소와 작품의 유기적 관계에 대해 설명해보자. 여러분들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때 이 큰 틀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요. 내용과 형식과 표현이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이 세 가지의 어떤 특징이 있나로 첫사랑을 이해하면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 시간에 이걸 정리할 때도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특징을 말해주면 시가 정리가 잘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선생님이 수능 노하우에 대해서도 알려줄 텐데 이 방금 한 활동이 학습 활동에서 한 활동이 여러분들 어디서 이루어져야 되냐면 시험 문제 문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작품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은 학습 활동에서 봤던 내용을 기억하는 습관도 있어야 돼요. 학습 활동에서 들었던 핵심 어휘나 내용을 기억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죠. 이 서정갈래의 핵심은 제목에서 힌트를 얻어야 된다고요. 제목에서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첫사랑은 사랑 중에서도 처음 겪은 사랑을 의미하죠. 어떤가요? 순수하고 설레죠. 그리고 뜨겁죠. 남녀의 관계겠죠. 그리고 사랑이죠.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첫사랑을 나쁘게 볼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첫사랑을 나쁘게 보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그쵸? 저도 아, 이 사랑, 이 첫사랑이라는 제목을 봤을 때 이 시는 밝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 수능이나 모의고사 때 여러분들이 모르는 작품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모르는 작품이 나왔을 때 외우지 않았다고, 모른다고 포기하실 건가요? 그때는 여러분들을 신뢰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주도 학습의 특징이죠. 한번 볼게요. 문학 작품을 공부할 때 두 번째 노하우가 뭐냐면요. 감정의 문학이기 때문에 단어를 잘 보셔야 돼요. 단어, 시에 언급된 단어들의 부정과 긍정을 나눠보는 거예요. 부정과 긍정을 나눠본다. 이 말이 뭐냐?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는 정답과 오답이 있죠. 그래서 이 시험 문제의 정답과 오답이라는 이분법적 논리를 자기주도 학습할 때 이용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무조건적인 이분법적인 논리는 나쁘지만요. 우리가 시험이라는 것을 봐야 한다는 입장에서 봤을 때 이분법적인 방법은 어떻게 볼 땐 단순하고 명료하게 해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에 언급된 단어들의 긍정, 부정을 느껴보는 거죠. 이 시는 밝다, 희망적이다, 따뜻하다 이런 것을 긍정으로, 슬프다, 좌절이다, 어둡다 이런 것들을 부정으로 해서 표현하는데, 부정은 어, 파란색을 사용하거나 세모를 사용해요. 그리고 긍정은 어, 빨간색을 이용하거나 동그라미로 표현을 하죠. 이렇게 구분하다 보면 이 시가 부정적인 단어가 나오다가 점점 긍정적인 단어로 바뀐다면 시는 어둡다고 밝아지는 시일 수 있겠고요. 어떤 시는 처음엔 밝았는데 점점 어떻게 되는 시가 있을까요? 단어들이 어두워져 나중에 갈수록. 아니면 처음부터 어두운 시도 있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어떤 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밝은 시도 있겠고요. 단어들을 배열의 흐름을 보다 보면 시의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노하우인지는 나중에 제가 문제를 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번 단어의 긍정 부정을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여러분들 처음에는 여러분들은 연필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연필을 가지고 샤프나 연필을 가지고 선생님이 말해주는 단어들에 동그라미나 네모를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은 어두우니까 어, 사인펜으로 하는데 여러분들은 한번 연필로 한번 해보세요. 어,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꽃 한번 피우려고. 나뭇가지가 흔들려요. 근데 이게 꽃을 피우려고 노력한대요. 눈은 어, 눈이 뭔가를 하네요. 얼마나 많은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이 말은 도전을 했다는 거죠. 꽃을 피우기 위해서 도전을 해요. 꽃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그냥 어려운 어떤 문학적인 개념을 묻는 게 아니라 느낌이요. 밝은 느낌이에요? 나, 어두운 느낌이에요? 희망적인 느낌이에요? 저 좌절적인 느낌이에요? 이런 것들을 느끼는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싸그락싸그락 두드려 보았겠지. 남보면 남보면 춤추었겠지. 어? 어, 춤은 언제 출까요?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길. 미끄러진다. 뭘까요? 그리고 바람 한 자락 불면 휙 날아갈 사랑? 바람은 사랑을 날려보내는 존재네요. 햇송과 같은 마음을 다 퍼부어줬대요. 퍼부어주는 마음은 좋은 마음일까요? 나쁜 마음일까요? 그 뒤에 볼까요? 마침내 피어낸. 아, 이거 중요하네요. 마침내라는 느낌. 피어낸 저 황홀을 보아라. 그럼 이 황홀이라는 단어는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그럼 이 황홀이 어떻게 생겼어요? 마음을 주어서 생겼죠. 그럼 황홀이 긍정이면 마음도 긍정이겠죠. 이런 느낌. 봄이면 아, 처음으로 확실한 봄이라는 계절이 다 나오네요. 그까지 한번 된 자리에. 된 자리가 뭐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긍정이죠. 누가 봐도. 상처? 내가 아는 상처는 아프고 쓰라리고 그런 거 아닌가요? 한번 볼까요, 이제? 지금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이 샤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긍정, 부정을 표현해 보세요. 부정은 세모, 긍정은 동그라미 쓰셔도 돼요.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사인펜으로 네모 친 것들을 중심으로 단어의 긍정, 부정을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남의 거 정답만 적으려고 하지 마시고 정리를 깔끔하게 할 생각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기주도 학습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못하더라도 다 틀려도 좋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어때요? 해보셨나요? 한번 그럼 볼게요, 우리. 흔들리는 나뭇가지에, 근데 흔들리는 나뭇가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이 나뭇가지의 상태가 지금 불안정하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불안정하다는 말은 세모라는 느낌을 가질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뭇가지가 여기에 꽃을 피우려고 눈이 많은 도전을 했대요. 많은 도전을 하는 것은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에 도전하나요? 싫어하는 거에 도전하나요? 좋아하는 거에 도전하죠. 꽃은 긍정이겠네요. 눈은 얼마나 많은 도전을 했을라. 꽃을 피우기 위한 눈이니까 꽃을 얻으려고 하는 대상이겠죠. 도전은 어 뭐, 그쵸? 도전하는 건 좋은 거니까. 눈이 꽃을 피우려고 노력하네요. 그쵸? 싸그락싸그락 두드려봤지. 두드려봤지도 이거 다 도전이겠죠. 도전. 남본분 남동은 춤추었겠지. 근데 이 느낌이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 나쁜 것 같진 않죠. 그쵸? 둘 다 도전을 의미하는 거고 긍정을 의미하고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좋은 도전을 하고 있는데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기를 수백 번 했다. 아, 뭔지 알겠죠? 미끄러지다. 나 이번 시험에서 미끄러졌어. 이런 거 뭐야? 실패나 좌절일 수 있겠죠. 그리고 노력일 수 있겠죠. 아, 사랑을 얻으려고 꽃을 피우려고 노력은 하는데 좌절도 하는구나. 실패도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느껴보면 되겠고, 바람 한 자락이 불면 휙 날아갈 사랑. 여태까지 봤을 때 사랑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제목이 첫사랑이니까 이걸 관련 지어보면 사랑은 좋은 건데, 그쵸? 사랑은 긍정인데요. 휙 날아가게 하는 게 바람이네요. 바람은 좋은 거이기가 쉽지 않겠죠. 아마 시련을 주는 존재겠죠. 햇솜과 같은 마음, 햇, 햇솜이 갓 만들어진 솜, 이 마음은 풋풋함과 순수한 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긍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 퍼 부어준 다음에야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을 봐라. 이 마음으로 만들어진 황홀, 당연히 긍정이겠죠. 그리고 열정, 절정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겠죠. 마침내 피어낸 저 황홀을 보라. 보아라. 자랑하는 거 같잖아요. 그렇죠? 좋아하는 거죠. 봄이면 갑자기 봄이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말은 이 위에까지는 어느 계절이었을까요? 눈이라는 단어 생각나나요? 눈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겨울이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는 겨울이었겠죠. 봄이면 그까지는 한번 된 자리, 이 된 자리가 뭔지 모르면 검색해보면 돼요. 불에 데이거나 한 것이죠. 된 자리에 불에 데이면 따갑고 쓸쓸하죠. 박지성의 발 또는 어, 강수진 발레리나의 발, 굳은 살 배긴 발 같은 것들을 보면 굳은 살과 같은 거죠. 이렇게 데이고 나면 굳은 살이 생기잖아요. 이 된 자리는 뭐냐면 사랑의 흔적들이겠죠. 나중에 더 정확히 얘기해 드릴게요. 이 자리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 상처는 일반적으로는 씁쓸하고 따갑고 아픔을 주는 존재잖아요. 근데 그 앞에 표현이 이상해요. 가장 아름답대요. 가장. 세상에서. 상처가 좋은 걸 텐데 긍정과 부정을 함께 가진, 긍정과 부정을 함께 가진 이상한 표현이죠. 이상한 표현이 나타나네요. 이것들이 대부분 이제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이것이 바로 표현, 역설이라고 합니다. 이걸 역설적 표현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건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하세요. 역설적 표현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 이제 좀 이해가 되려고 할게요. 첫사랑을 계절의 변화와 어, 나무의 그 삶을 통해서 나타내려고 했던가 봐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흔들리면서 사랑을 얻으려고 엄청난 노력과 정성을 쏟았는데 항상 성공만 한 게 아니겠죠. 미끄러지기도 했고 어, 도전하는 가운데 설레기도 했고 그랬는데 바람한 자락에 날아가 버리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굳은 살이 생긴 거예요. 굳은 살이 생겨서 이루어진 그 사랑은 아마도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황홀은 첫사랑을 의미하는 거겠죠. 첫사랑. 처음 순수함을 지닌 사랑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 그리고 이걸 그냥 사랑과 연관지지 않는다면 눈이 쌓인 눈꽃 정도를 의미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황홀과 봄에 나타난 상처와 어떤 건 거냐. 이거 아까 학습활동 여기에 나왔던 거죠. 황홀과 아름다운 상처. 그리고 눈꽃과 봄꽃의 차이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요거 반드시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일 다시 일과 이 다시 삼에 똑같은 내용을 두 번 반복한 거예요. 반복하여 학습활동에 넣었다는 말은 매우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봄이면 그 한 번 된 자리에, 이 말은 사랑의 흔적, 즉 첫사랑의 흔적을 지닌 그 자리에, 즉 우리가 말한 굳은 살 배긴 그곳에, 이 굳은 살 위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터트린다. 이것은 성숙한 꽃을 의미하는 거죠. 성숙한 사랑, 봄에 핀 꽃을 의미하는 거죠. 진짜 꽃, 눈꽃과 또 다른 봄꽃이 나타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 사람은 첫사랑도 성숙한 사랑도 다 소중하게 봐요. 그런데 첫사랑과 성숙한 사랑 다 긍정이지만 진행으로 보는 거죠. 좀 더 성숙해져가는 사랑을 의미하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단어의 긍정, 부정을 봤을 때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렇죠. 근데 끝에는 빨간색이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세 번째로 중요한 건데, 선생님은 문학작품 할 때 그래프 그리는 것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시험 문제 이 그래프로 많이 풀려요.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이 작품은 어때요? 그래프가요. 아까 보여주었던 이 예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어때요? 흔들리는 나무가지라니까 조금 아 정말 안 좋은 상황인데 꽃 한번 피우겠다고 막 노력을 해요. 근데 막 미끄러지기도 하고 바람도 피고 이렇게 하다가 가장 아름다운 상처를 한대요. 이 끝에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끝에는 올라가는 건데 왜냐? 아름다운 상처를 가졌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왜 떨어졌었냐? 이런 것들이 왜 떨어짐이 나타났냐? 이런 것들을 보면 바람도 있겠고 미끄러짐도 있겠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죠. 이 오르락 내리락함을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이연입니다. 이연. 여러분 아까 이연에서 학습 발표에서 뭔 얘기를 했었죠? 운율이란 얘기를 했었죠. 운율에서 up and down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Up and down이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첫사랑에 보면 알겠죠? 사랑을 하면 가, 시, 심장이 어떻게 하는데요? 콩닥콩닥 거린다. 어? 하루에도 좋았다 나빴다가 수십 번이다. 이런 up and down을 나타내는 단어가 이연에 있다는 건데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사그락사그락, 남분분 남분분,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게, 이런 단어들의 그것들이. 그리고 여러분 up and down을 표현하면 운율이 생기죠. 그리고 또한 운율이 생기는데 반복을 하고 있죠. 반복이라는 반복법을 사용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복법은 강조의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설레는 마음, 이 노력의 여러 가지의 up and down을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생긴 거예요? 운율이 생긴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에 집중해야 돼요. 시험 문제를 풀 때 이런 것들을 빼먹을 때가 있는데, 멈추지 않았으랴 이런 것들, 그리고 보아라 이런 게 뭔지 따로 정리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쉽진 않아요, 처음부터. 그래서 여기 보면 않았으랴 요거에 설의법이라는 것을 공부해야 되고요. 그리고 보아라 이런 것은 명령형이라고 하죠.
이건 다 사실은 설의법과 명령형은 둘 다 강조의 방법입니다. 이 황홀을 봐라, 뿌듯함을 느끼게 하면서 강조하고 있고요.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랴 하는 것은 멈추지 않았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이렇게 성숙한 사랑을 이루어가는 삶의 인생을 나무의 흔들림과 꽃을 피움의 현상을 가지고 표현한 것이고, 또 하나는 계절의 변화를 가지고 이야기한 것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꼭 따로 정리해야 될 것은 이 싸그락싸그락이 뭔지, 이것은 여러분 음성상징어예요. 눈이 쌓이고 하면서 부딪히고 흔들리면서 싸그락싸그락한 소리예요. 이건 청각이고, 남분분 남분분 하는 것은 눈이 날리는 모습이죠. 시각이에요. 이런 것들을 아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작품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것을 여러분들 보고 베끼지 마시고 왜 오주영 선생님이 이렇게 체크를 했고 왜 긍정으로 생각했으며 왜 부정으로 생각했는지를 알려드릴 거고 스스로 느껴야 돼요. 선생님과 함께 한 몇 개월만 꾸준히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굉장한 실력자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 보는 문학 작품을 풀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아시겠죠? 힘내시고 오늘도 코로나십구에 흔들리지 마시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